또 가만 내버려두면은 이 민주 계열의 후보, 진보 계열의 후보들의 무덤이 되겠다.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목사들 설교예요. 설교. 대형교회 목사들 설교를 매주 면밀히 모니터해서 팩트와 다른 얘기하면은 음. 결과를 발표하고 또 아울러 이 정도가 심하다 싶으면은 바로 고발하는 걸로 해가지고 개신교 단체인 평화나무가 개신교 목사의 설교에 대해서 지적하고 비평하고 아울러 책임까지 묻는다 그러면은 찍소리도 못 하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는 저쪽에서 사탄이라 부를만 해.
굉장히 문제거리예요. 골칫거리라고, 이 기독교라는 게 진짜 골치예요, 이게.
구약은 다 갖다 불살라 버려. 나는 신약만큼 구약을 읽어요. 학문적인 가치가 있다고. 전공하는 분들에게는 소중한 레퍼런스 북이지만 목사가 구약을 빙자해가지고 십일조 내라. 도둑놈들이지. 당연히 국립묘지에서 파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에, 파내야 되고.
종교관과 역사관 등으로 논란을 빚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결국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혐오 발언을 일삼는 정치인들이 동성애를 차별하는 발언도 적극적으로.
한반도가 남북으로 갈려서 북한은 소련군이 들어오고 남에는 미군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세계 백구십팔 개 나라 가운데 백구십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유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 년 연속 세계 꼴찌를 기록했습니다.